오늘 마태복음 7장에서 1절에서 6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뒷담화 비판하지 말라라는 주제의 제목을 가지고 오늘 귀한 주님의 은혜의 말씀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그 쾌락의 수준에 대해서 인터넷 자료 중에서 이렇게 나눠 놓은 것을 제가 본 것이 있습니다. 쾌락의 순위도라고 하는데요. 뭐 어떤 논문의 자료나 그런 것은 아닙니다. 한번 보고 말하는데요. 여기서 말하기를 첫 키스가 숫자 1 정도의 쾌락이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이게 생각보다 낮네 라고 생각했고요. 그 다음에 운동 시작 후 20분 동안이 한 3지수의 쾌락이라고 하더라고요. 한 런닝머신 열심히 달리고 그러면 한 3 정도의 쾌락이 몸에서 분비가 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간지러운 곳을 긁을 때가 숫자 8 정도라고 하는데요. 여러분, 모기에 물리거나 그랬을 때 이게 긁으면 약간의 쾌락이 있죠. 한 그걸 한 숫자 8 정도로 정리를 했더라고요. 칭찬이 그리고 숫자 한 13 정도. 물론 칭찬이 받으면 좀 기쁘잖아요. 고래도 춤추게 하듯이. 그래서 칭찬을 서로 많이 해주면 우리가 몸에 기쁨이 많이 솟아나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웃음이 15. 그러니까 웃음 치료사라는 것이 있듯이 이게 웃음을 지을 때 우리가 알게 모르게 많은 몸에서 기쁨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제가 희한하게 본 것이 뒷담화가 숫자 18, 18이라고 나와 있었습니다. 저는 좀 놀랐어요. 그 다음에 뭐 좋아하는 이성과 사귀 기간 20 정도로 나와 있는데 왜 굳이 뒷담화가 숫자 18까지 올라갈까? 왜 이렇게 높을까? 이 순위가 왜 이렇게 높을까? 저는 좀 의아했어요. 이게 뭐 그 정도가 될까? 뭐 간지러운 거 긁거나 웃음이나 칭찬보다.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그럴듯하다라고 느껴지는 이유가 뒷담화에는 분명 즐거움과 쾌감이 존재합니다. 만약에 우리가 부산에서 서울까지 이렇게 버스를 타고 이렇게 간다고 쳐보겠습니다. 가다 보면 중간에 물을 많이 마시면 좀 마려울 수가 있잖아요. 마려운 가운데 계속 참고 1시간, 2시간 가다가 중간에 휴게소에 한번 정차를 하겠죠. 그럼 너무 참았다가 이렇게 화장실 달려가서 문 열고 이렇게 한번 이를 보고 나면 그때 그 시원한 쾌감과 이런 게 있음을 우리가 부정할 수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뭔가 참아왔던 감정이나 참아왔던 어떤 생각들을 터트릴 때 있는 그런 카타르시스? 그런 쾌감이 있지 않나 생각을 했는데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누구를 싫어하고 누군가 미워하는 마음이 들 수가 있습니다. 저도 들고 그 뭐 모두가 있을 수 있는 마음이죠. 근데 우리가 면전에 대고 너 냄새나 막 이렇게 말을 하진 않잖아요. 면전에 대고 나 너 싫어 이렇게 말하진 않죠. 근데 그런 마음들을 우리가 마음속에 가지고 있다가 품고 있다 보면 카페나 이런 데서 친한 친구들과 단둘이 이렇게 얘기를 나누게 됩니다. 나누다 보면 각자 생각하는 게 좀 비슷해요. 보편적으로 사람 생각하는 게 비슷하다 보니까 야, 이 친구 좀 그러지 않았어? 이렇게 얘기를 시작하면 서로 통합니다. 맞아, 너무 이기적이더라. 자기를 위해서는 돈을 너무 잘 쓰면서 남한테 돈을 하나도 안 써. 이게 좀 그래 하면서 얘기를 하고, 어떤 사람은 야, 저 사람 말투가 좀 그렇더라. 말투가 좀 너무 기분이 안 좋았어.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마음속에 쌓여있던 감정을 이렇게 토로하는 경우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면 공감대가 형성이 되고 나 혼자만의 생각이 아니란 거에서 조금의 즐거움도 있습니다. 그래서 뒷담화가 어떻게 보면 친밀함을 형성하는 어떤 좋은 도구 같기도 합니다. 근데 아주대 인지심리학자 김경일 교수님은 이야기합니다. 뒷담화를 잘하는 사람은 유독 불안감과 불행감이 높은 사람일 확률이 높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다른 사람의 불행을 보면서 내가 쟤보다 이거는 조금 낫지, 내가 저 사람보다 이거는 낫지라는 우월감을 기반으로 불건강한 평안을 누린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월감을 느끼는 것이죠. 하지만 인생의 모든 거에는 대가가 존재하기 마련입니다. 험담이 주는 쾌감이 있는 만큼 반사적으로 우리에게 불이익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불이익은요, 우리가 험담을 할 때 첫 번째 우리 마음 가운데 불안함이 찾아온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뭔가 말을 하고 발화를 할 때 책임을 진다는 심리가 있거든요. 내가 이 말을 했을 때 이 친구가 이 사람한테 전하고 이렇게 전하고 전해지면 이게 나중에 나에게 돌아올 파급력을 우리가 걱정하게 되는 것이죠. 이런 마음에서 우리는 뒷담화를 하는 즉시 자동적으로 우리 마음에는 불안감이 찾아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즉 자기 자신을 해치는 행동이 첫 번째로 험담이라는 사실이고요. 두 번째로는 친구랑 험담을 재밌게 할 수는 있습니다. 근데 하지만 친해진 것 같은데 어느 한편으로 이런 불안한 마음이 듭니다. 저 친구 저렇게 사람을 이렇게 맛깔나게 욕을 잘하는데 뭐 욕쟁이 할머니가 따로 없는데 저 친구 저러고 있다가 나랑 사이 좀만 어긋나면 다른 데 가서 나한테 뭐라고 얘기할까? 이런 고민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니 저렇게 욕을 잘하면 저 대상이 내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아, 저 친구 인성이 그렇게 훌륭하지 않구나. 조금 경계할 수밖에 없는 그런 심리적인 불안감이 찾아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신뢰하기 어렵기 때문에 우리의 약점을 더더욱 드러내지 않으려고 할 수가 있죠. 즉 뒷담화는 첫 번째로 내 정서를 파괴하는 행동이고요. 두 번째로는 상대방과 나의 신뢰도 파괴하는 행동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경에서는 이 뒷담화에 대해서, 험담에 대해서, 비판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을까요? 오늘 본문에서 나와 있습니다. 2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우리가 누군가를 비판한다면 그 비판하는 양과 질만큼 결국에 우리에게 돌아온다는 사실입니다. 성경은 분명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어떤 얘기일까요? 만약 여러분 이런 분들을 보신 적이 있죠. 어떤 예술가나 정치인이 갑자기 급부상할 때가 있어요. 이제 확 뉴스에 오르고 스타덤에 올라와요. 근데 그럴 때 보면 그 사람 특징이 이래요.
항상 다른 누군가를 엄청나게 비난하거나 그 사람의 죄를 까발리면서 유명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게 유명해지는 건 유명해질 수 있어요. 근데 그 정치인도 몇 년이 지나지 않아 그 사람 수명이 다 끝나기 전에 또 다른 사람이 올라와서 비슷한 방식으로 그를 공격하면서 그를 무너뜨린다는 사실입니다. 이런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아마. 그래서 칼로 흥한 자 칼로 망한다는 말씀처럼 우리가 남을 공격해서 올라왔다면 우리 또한 비판을 받게 되는 영적인 원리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다른 측면으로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는데요. 5절의 말씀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남의 눈에 티는 보면서 자기 눈에 들보는 보지 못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이것을 한편으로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데요. 남을 험담 지적하는 순간, 비판하는 순간 그 사람의 죄가 어떻든 간에 우리가 비판하는 죄가 들보처럼 참 크게 주님께서는 보실 수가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 사람이 많이 큰 죄를 지었다 하더라도 주님께서 보시기에는 바리새인과 율법학자들을 지적하신 것처럼 너희들이 의가 그렇게 높으냐 하면서 그 비판하는 마음 자체를 가증하게 여기실 수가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또 다르게 또 해석해 보자면 눈에 들보가 있는 것은 마치 이런 안경을 한 달 동안 안 씻고 썼다는 것과 비슷합니다. 한 달 동안 이걸 씻지 않았다고 치겠습니다. 그러면 많이 좀 흐려져 있을 겁니다. 그래서 내가 남을 보는 것과 사물과 환경을 보는 게 정확하지 않고 흐릿하고 분별력이 떨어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티는 말 그대로 티고요. 들보는 우리가 말하는 이렇게 나무 기둥을 뜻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목수로 활동하셨던 것처럼 이건 예수님께 굉장히 익숙한 단어이겠죠. 그럼 나무 기둥과 같은 것이 우리 속에 있는데 어떻게 남의 허물을 정확하게 비판할 수 있겠느냐라는 것이 주님의 말씀이셨습니다. 시각장애인이 시각장애인을 인도하는 것은 어불성설이죠. 내가 먼저 목적지를 모르고 내 앞이 보이지 않는데 다른 안 보이는 사람을 데리고 간다. 이거야말로 굉장히 위험한 발상일 것입니다. 내가 앞을 볼 줄 알아요. 누군가를 데리고 가죠. 그래서 내 눈에 들보를 빼야 합니다. 남을 비판하기 전에 우리의 허물과 우리의 오물부터 나의 영적인 상태부터 정결해지고 씻겨지는 과정이 우리 모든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선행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사랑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연단과 훈련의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 성숙해진다면, 예수님의 훌륭한 그릇이 된다면 그제서야 비로소 남을 온유하게 지적해주고 온유하게 올바른 길로 인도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성품이 다듬어지기도 전에 쉽게 남을 정죄하고 있을 때가 있습니다. 내가 조금 성경을 배웠다고 해서, 내가 예수님 사랑을 받았다고 해서, 내가 좀 기도를 많이 했다고 해서, 내가 성경 말씀 많이 한다고 해서 비판의 근거를 가지고 성경 말씀을 가지고 남을 찌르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에서 가장 쉽게 일어나는 것이 성경 말씀을 통한 비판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욥에 대해 이 얘기를 보겠습니다. 욥은 하나님이 인정한 의인 중에 하나였어요. 창세기 시대에 있었던 욥은 굉장한 의인이었어요. 당대 이만한 의인이 없다고 하나님이 천사들을 불러 모아놓고 자랑을 했어요. 그때 악마도 그 중에 섞여 있었습니다.
얘들아 봐라. 욥처럼 이렇게 정말 의로운 사람이 내가 처음 봤다. 야, 멋지지 않니? 근데 사탄이 그냥 두고 볼 리가 없죠. 한마디 합니다. 하나님, 한번 욥에게 고난을 줘보세요. 욥이 너무 잘 나가잖아요. 욥은 그때 아들이 7명, 딸이 3명 있었습니다. 그리고 양과 염소와 낙타가 몇천 마리씩 있었습니다. 지금으로 치면 거의 수백억 대의 재벌이고 재력가라는 거예요. 이게 뭐 부러울 게 뭐가 있겠습니까? 이런 복 가운데 살고 있다 보니까 하나님을 당연히 사랑하고 하나님께 당연히 감사하죠. 한번 그걸 다 없애버리면 욥은 하나님을 비난하고 떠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욥을 믿으셨기 때문에 이제 내기를 거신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사탄이란 뜻이 이렇습니다. 히브리어로 사탄의 뜻은 여러 가지가 있으나 그 중에 한 가지는 고발자, 고소자라는 말입니다. 기소하는 자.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허물을 들춰내고 고발하고 남을 공격하는 것이 사단의 일이라는 것이죠. 헐뜯는 일. 사단의 본질은 고소하는 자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사탄의 말을 듣고 내기를 거시고 욥의 모든 것들을 제거하십니다. 완전히. 그래서 욥은 가족을 하루아침에 잃어버려요. 갑자기 종이 한 명이 뛰쳐오는 거예요. 주인님, 지금 집에 건물이 다 무너져서 아들이 다 죽었어요. 저만 살아서 왔다니까요. 그리고 또 그 말이 끝나기도 전에 다른 종이 뛰어서 나옵니다. 주인님, 지금 적군들이 쳐들어와서 우리 낙타와 소를 다 죽였습니다. 저만 살아남아서 왔습니다. 완전히 모든 걸 하루아침에 잃은 거예요. 정말 동시다발적으로. 욥은 그때 심각한 피부병을 앓고 기와장으로 자기 몸을 긁기까지 합니다. 그러니까 심각한 피부병인 거죠. 이때 욥은 모든 걸 잃어버렸어요. 그리고 그때야 친구들이 찾아와요. 처음에 위로해 주려고 찾아왔겠죠. 그 중에 하나님의 성품을 근거로 친구들이 이제 슬슬 욥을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자, 욥기 22장 4절에서 7절까지 말씀입니다. 스크린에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너를 책망하시며 너를 신문하심이 너의 경건함 때문이냐? 네 악이 크지 아니하냐? 네 죄악이 끝이 없느니라. 까닭없이 형제를 볼모로 잡으며 헐벗은 자의 의복을 벗기며 목마른 자에게 물을 마시게 하지 아니하며 주린 자에게 음식을 주지 아니하였구나. 욥이 심각한 재난을 겪고 있으니까 이들은 이제 하나님의 성품을 들어서 공격하기 시작한 겁니다. 하나님은 분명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악인을 벌하시는 하나님이신데 너한테 이런 끔찍한 벌이 닥쳤다면 넌 분명 잘못을 했을 거야. 너는 분명 사람들에게 정말 코 묻은 돈을 떼면서 부자가 된 게 아니냐. 임금을 제대로 안 줬지 너. 임금 체불자지. 너 분명 제대로 안 했을 거야. 그리고 너는 사람들 돕지 않았을 거야. 밥을 주지 않고 고아와 과부들을 넌 돌본 적이 없을 거야. 그래놓고 너는 너의 자녀들이 생일 때 파티만 벌였지. 이렇게 완전히 욥의 친구들은 욥을 기소하는 자가 돼버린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입장 어땠나요? 욥은 당대의 가장 의로운 자였단 말입니다. 그들은 욥의 상황을 정확히 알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성품이 의로우신 건 맞지만 그들은 오해했습니다. 성경적 비판자들의 방식이에요. 성경적 비판자들은 구약 성경에 이혼하지 말라 했지, 아니 예수님이 이혼하지 말라 했지, 그러면 이혼을 하면 넌 잘못한 거야 라고 공격을 해요. 그리고 구약 성경에 간음하면 돌로 쳐 죽이라 했어요. 그럼 돌로 쳐 죽여야 돼. 이런 식으로 성경을 해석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정말 간음한 여인을 데리고 온 성경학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어떤 속셈이었냐면요, 예수님이 그들 돌로 쳐서 죽이는지 아니면 내버려 두는지 볼라 했습니다. 둘 다 곤란하거든요. 돌로 쳐서 죽이는 것도 곤란하고 내버려 두는 건 모세 율법을 어겼기 때문에 그걸 자체로 고발하려는, 곤경에 빠뜨리려는 속셈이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죄 없는 자만 먼저 돌로 쳐라. 그러면서 땅바닥에 글씨를 쓰십니다. 손가락으로. 근데 글씨를 쓰셨다는 게 다른 성경 사본에 보면 어떻게 나와 있냐면 그 데리고 온 사람들의 죄악을 손가락으로 적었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들의 입장에서는 놀랐을 거예요. 사실 처음부터 오류예요. 왜냐하면 간음을 여자 혼자서 합니까? 아니에요. 간음은 여자 혼자서 할 수가 없어요. 남자도 같이 했어야 됐어요. 근데 남자를 데리고 오지 않았다. 이 말은 이미 뭔가 어긋났다는 거예요. 이미 공정하지 않다는 거고 그 남자는 능력이 있어서 그 위기에서 벗어났다는 거죠. 그래서 그 여자만 데리고 온 그들의 완악함을 보시고 이렇게 지적하신 겁니다. 그 땅바닥에 쓴 자기 죄의 항목들을 보면서 그 바리새인들은 놀랄 수밖에 없어요. 이건 나밖에 알 수 없는 건데 어떻게 알지? 내가 몰래 간음한 사실, 내가 몰래 죄진 걸 어떻게 예수님은 알고 계실까? 그때 그들은 부끄러워서 돌로 치기는커녕 그냥 도망갈 수밖에 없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입장에선 이래요. 니들 속셈 다 알고 있어. 너희 죄도 별반 다르지가 않아. 근데 돌로 칠 자격이 없구나. 이렇게 지혜로운 판결을 내리신 겁니다. 이렇듯 믿는 사람들끼리 성경을 가지고 욥의 친구들처럼 바리새인들처럼 때로는 비판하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뒷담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오늘 본문을 통해 말씀하십니다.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근거대로 심판을 받으리라 말씀을 하십니다. 그렇다면 이 험담과 비판의 죄, 주님께서 정말 경멸하시고 싫어하시는 죄, 교회 공동체를 파괴시키는 이 죄, 어떻게 우리가 이길 수 있겠습니까? 이 세 가지 비판의 죄를 이기는 방법을 말씀드리고 오늘 말씀을 정리하려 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 한 분만 재판관이심을 기억하라입니다. 이 말씀이 무엇입니까? 사도 바울이 활동했던 시대에 로마의 교회, 로마서에 나오는 교회도 비판의 문제가 있었습니다. 우리나라도 건물을 짓거나 영화를 새로 찍을 때 돼지머리를 올리는 고사를 치르잖아요. 로마의 교회들 그때 시대에도 이방 신들에게 고기를 바치는 풍습이 있었습니다. 제물로. 근데 그 고기를 바치다 보니까 그게 시장에 그대로 나오는 거예요. 그 자리에서 먹지 않고 시장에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 입장에서는, 기독교인들, 교인들 입장에서는 이걸 먹으면 우상숭배다라고 한쪽 파가 갈립니다. 그리고 다른 쪽 한쪽 파는 아니다. 고기를 먹는 게 문제가 아니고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중요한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바울 사도는 말씀하십니다. 먹든지 안 먹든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고. 다음 우리 말씀 보겠습니다. 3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로마서 14장 3절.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 먹지 않는 자는 먹는 자를 비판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이 그를 받으셨음이라. 남의 하인을 비판하는 너는 누구냐? 그가 서 있는 것이나 넘어지는 것이 자기 주인에게 있음에 그가 세움을 받으리니 이는 그를 세우시는 권능이 주께 있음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주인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리고 사람은, 우리들은 주님의 하인들이거든요. 우리가 주인인 척 행세를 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내 눈에 저 사람은 거듭나지 않을 거야. 내 눈에 저 사람은 죄악이 너무 많아. 주님께서 버리실 것만 같아 라고 아무리 말해도 하나님께서 그를 고치시고 회복하실 수 있는 권능이 있으심을 우리가 믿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권리를 월권하고 우리의 의로움을 때로 과신하고 있는지를 돌아봐야겠습니다. 우리의 뜻이 옳을 수도 있으나 주님의 계획은 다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야고보서 4장 11절에 나옵니다. 형제들아 서로 비방하지 말라. 형제를 비방하는 자나 형제를 판단하는 자는 곧 율법을 비방하고 율법을 판단하는 것이라. 네가 만일 율법을 판단하면 율법의 준행자가 아니요 재판관이로다. 입법자와 재판관은 오직 한 분이시니 능히 구원하기도 하시며 멸하기도 하시느니라. 너는 누구이기에 이웃을 판단하느냐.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재판장 한 분으로 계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항상 잘못될 수 있다는 전제를 깔아둬야 돼요. 내 판단 옳을 수 있어요. 근데 내가 저 사람은 멸망할 것 같아 라고 해도 주님께서 내가 그를 고치노라 하면 끝이고요. 내가 저 사람을 잘 될 거야, 저 사람은 의인일 거야, 좋은 목사님일 거야 해도 하나님이 그를 버렸노라 하면 버리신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우리가 재판관이 아니란 것입니다. 우리의 비판의 잣대를 주님 앞에 겸손하게 거두어 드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비판의 죄를 이기는 두 번째 방법 있습니다. 긍휼의 마음으로 기도하라입니다. 물론 때로 비판할 때 있습니다. 바로 잡아줘야 할 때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그 영혼을 위해 눈물 흘리며 기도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여러분이 정말 미워하는 그 대상, 여러분이 봤을 때 저 사람은 너무 가까이 하기 싫은 대상, 그 사람을 위해서 시간과 돈을 희생하면서까지 대가를 치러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물론 단점은 고쳐야죠. 단점과 약함은 있죠. 그건 잘못된 것도 있죠. 근데 단점과 약점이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네, 저를 보세요. 저도 어떤 장점이 있는 것 같으면 단점도 있지 않겠습니까? 저는 뭐 계획을 잘 세우고 뭐 진중한 스타일은 아닐 수가 있어요. 근데 제 동생 권성령 전도사님이나 다른 분들을 보시면 진중한 스타일도 있고 계획적인 스타일도 있으시죠. 나에게 있는 장점 남에게 없을 수도 있고 남에게 있는 장점이 나에게 없을 수도 있다는 것. 여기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받은 인간의 본연, 하나님의 형상을 보고 우리는 그 사람을 존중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 만들어졌다는 사실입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성령 충만한 사람은 사랑과 긍휼이 넘쳐나요. 성령 충만한 사람은 사랑과 희락과 온유함의 열매가 있어요. 성령님과 동행하고 있다면 여러분들이 분명 긍휼한 마음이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그런 마음이 없다면, 주님 나에게 긍휼한 마음이 없어요. 저 사람이 너무 싫어요. 저 사람을 인정하고 싶지가 않아요 라는 마음이 있다면 아버지 하나님께 긍휼의 마음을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다음 그 부족해 보이는 이웃을 위해 긍휼한 마음으로 기도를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기도해 주는 것에서 멈추지 말고 실제로 섬겨주고 신뢰를 쌓도록 노력을 해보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꽃에 물을 주는 거와 똑같아요. 여기 아름다운 꽃이 있죠. 꽃에 화분에 물을 주기로 제가 결정했습니다. 근데 한 번 주고 일주일 뒤에, 한 달 뒤에 물을 안 주면 어떻게 될까요? 이 꽃이 아무리 처음에 물을 많이 줬어도 죽겠죠. 그러니까 한 번으로는 충분치 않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이 어떤 사람을, 영혼을 사랑하기로 결정했다면 한 번이 아니라 다음 주에도 그 다음 주에도 꾸준히 지속적으로 사랑과 관심을 가지고 나아가시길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나아갈 때 친밀함이 생길 거예요. 왜냐? 사람의 진심은 통하거든요. 사람은 영과 영으로 교제하는 그런 영적인 어떤 생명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사랑한 마음으로 다가간다면 신뢰가 쌓일 겁니다. 신뢰가 쌓이면요, 우리가 그 사람에게 어떤 말을 해도 필요한 타이밍에 성령께서 이끄신다면 잘못을 바로잡아주는 일에 여러분의 삶이 쓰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한다는 말은 이것입니다. 이웃의 짐을 지어준다는 말은 그 성도가 성장하도록 자라나도록 중보기도 해주면서 그 옆을 지켜줌에 있습니다. 그래서 희생이 따라야 사랑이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세 번째, 우리 비판의 죄를 이기는 방법은 선한 행실로 모범을 보여주라입니다. 비판하지 말라고 했다고 해서 진짜 내버려두라는 말을 쓰면 아닙니다. 잘못은 잘못이고 경책할 때가 있어요. 목회자는 성도를 경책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싫어하시는 길을 걷고 있다면 바로잡기 위해서 때로는 경책 필요합니다. 그리고 우리도 올바른 길을 제시해야 합니다. 갈라디아서 6장 말씀입니다. 6장 1절 말씀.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분명 우리는 범죄한 자들을 위해서 온유한 마음으로 바로 잡아줘야 합니다.
근데 예수님의 가르침의 방식을 한번 우리가 묵상해 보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 3년 동안 제자들을 데리고 같이 사셨어요. 길을 같이 가고 음식을 같이 구워 먹고 제자들과 같이 자고 막 부대껴서 자고 배에서도 같이 자다가 저희 막 깨워서 바다가 폭풍이 너무 세요 하면서 깨시기도 하시고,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살아가면서 인생으로 가르치셨습니다. 본인의 삶으로 모범을 보이셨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예수님과 지금 우리가 동행하고 있다면요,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다면요, 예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속에 물들어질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이 그냥 닮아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삶의 모범을 보아서 닮아가는 것이 가장 좋은 것입니다. 선한 삶을 살면 이웃들이 결국에 느낄 수가 있거든요. 저 사람에게 복이 임하는 것을 보면서 원수이실지언정 영으로서 감동을 느낄 것입니다. 맞아, 내가 지금 죄를 짓고는 있지만, 내가 악인의 삶을 살고는 있지만 저 집사님의 삶이 사랑이 많은 건 부정할 수가 없어. 저 사람의 사랑이 충만함은 부정할 수가 없어. 예수님의 사랑이 느껴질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에게 회개의 영이 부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선한 행실을 통해서 악인일지라도 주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여러분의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만약 여러분의 옆에 있는 분이 입이 험한 지체라면요, 험한 지체라면 어떡할까요? 내가 먼저 칭찬의 삶을 살아가면 됩니다. 저 사람 봐, 너무 큰 장점이 있어. 요리를 잘해. 너무 꼼꼼해. 기록을 잘해. 어떤 사람은 말을 너무 잘해. 어떤 사람은 성품이 너무 좋아. 이렇게 어떤 사람은 경청하는 마음이 있어. 이런 식으로 우리가 최상의 모습을 바라봐 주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의 삶을 보고요. 우리의 삶을 보고 아무리 비판적인 사람도 비판을 하면 안 될 것 같은 완곡한 부담감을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칭찬하는 그 삶에 매료되게 됩니다. 우리가 누군가한테 가르침을 받는다고 인생이 바뀌나요? 누가 지적해준다고 여러분 인생이 바뀌던가요? 아닙니다. 우리가 인생이 바뀌는 것은 우리가 좋아하는 사람을 닮아감에 있어요. 저 사람 보면 따라하고 싶어. 저 연예인을 보면, 정말 우리의 스승을, 멘토를 보면 닮고 싶어. 저렇게 살아가고 싶어 하는 그 사람의 삶을 볼 때 자동적으로 우리도 물드는 것이고요. 그래서 가르침보다 강한 것이 물드는 것입니다. 여러분, 비판의 죄를 이기는 법을 우리는 알아봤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만이 재판관임을 기억하라입니다. 두 번째로 이웃을 위해 긍휼한 마음으로 기도하라입니다. 세 번째로는 선행의 모범을 보여주어라입니다. 여러분, 말의 힘은 강력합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 말씀으로 창조하셨다 했어요. 빛이 있으라 빛이 생겼습니다. 궁창의 물과 무태의 물이 나뉘어져라면 물이 위아래로 나뉘었습니다. 그만큼 말의 힘은 강력해요. 근데 우리가 이 말의 능력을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 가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그래서 우리 안에 이런 말의 능력이 있는데 이런 말의 능력을 가지고 창조적인 능력을 쓸 수도 있고 저주의 능력을 쓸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우리의 말 한마디를 가지고 늙을 때까지 평생 상처를 받고 정말 쓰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가 있고요. 또 어떤 사람은 우리의 말 한마디를 가지고 평생 소망을 가지고 인생이 회복되고 변화되는 역사가 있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말의 힘으로 생명의 열매를 맺을 것인지 파괴의 열매를 맺을지 우리는 선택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 말로 파괴 열매를 맺는다면 뒷담화야말로 가장 교회를 무너뜨리는 악랄한 스파이요, 교회를 자멸시키는 사단의 은밀한 강력한 무기가 뒷담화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입이 사단의 입의 역할을 하지 않을 것을 선포합니다. 우리 이간질이 우리 이간질의 앞잡이가 되지 않을 것을 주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미움과 지적의 사슬에 묶여서 그럼 묶여있지 않고 비판의 포로에서 풀려날 것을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가운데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성령과 사랑의 마음을 부어주셔서 넉넉한 성품으로 모두를 인내하고 덮어주고 그런 귀중한 성품을 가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다니엘서 12장 3절 말씀처럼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오로지 우리의 지혜로운 겉면을 통해서 많은 이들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고 하늘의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는 우리의 복된 삶, 생명의 삶, 사랑의 인도자가 되는 삶, 그런 인생 사시는 그런 축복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